투투에서 바깥쪽 공 때립니다. 센터 쪽으로 떴습니다. 좌익수, 중견수, 중견수 정수빈 따라갑니다. 공은 담장을 넘습니다. 멜 로하스의 시즌 첫 홈런.
로하스의 타구 멀찌감치 뻗어갑니다. 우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로하스의 솔로 홈런. KT 위즈가 이번에도 실점 이후에 바로 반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로하스의 시즌 두 번째 홈런포.
올 시즌은 우타석 타율이 더 좋습니다. 자세 숙이면서 갖다 대봤는데 왼쪽에 높게 떠올랐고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점프 넘어갑니다. 멜 로하스의 솔로 홈런. 로하스의 타구 왼쪽에 깊습니다. 이 타구도 담장 넘어갑니다. 로하스의 투런 홈런.
참, 두 개를 만드는 송은범 선수가 지금 깜짝 놀라는데요.
어떤 면에서 그럴까요?
그러니까 전력 소모가 많게 되는 거죠.
자, 잘 맞힌 타구입니다. 왼쪽으로 크게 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이승호의 강했던 그 면모 그대로 로하스가 오늘 경기 확실한 기선제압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살짝 드라이브가 걸렸는데 좌익수 뒤로 갑니다. 좌익수, 좌익수 잡지 못했어요. Back-to-back 홈런.
야, 여기서 또 연타석 홈런이 나오네요.
네.
무너뜨리는데 1등 공신했던 선수가 로하스거든요. 왼쪽에 떴습니다. 굉장히 높게 가는 타구인데 멀리 갑니다. 담장 쪽으로 넘어갔어요. 로하스의 투런포. 추격의 홈런포를 가동하는 로하스. 로하스와 이용찬 풀카운트 승부. 6구 타격 왼쪽에 높게 뜹니다. 그러나 이 타구 좌익수 김재환이 따라갑니다. 이 타구가 담장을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로하스의 솔로 홈런. 어제 이어서 오늘, 그제 이어서 어제 이어서 오늘까지.
저는 봅니다.
제3구 중견수 뒤로 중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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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담장 넘어갔습니다. 가운데 담장을 넘기는 멜 로하스 주니어 추격의 투런 홈런이 나왔습니다. 멜 로하스 주니어의 추격의 투런 홈런 시즌 9번째 홈런.
주자는 3루와 1루 상황. 로하스 타석인데 높게 쏘아올린 타구는 중견수 김호령이 있습니다.
오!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로하스의 홈런. 올라오자마자 박진태의 두 번째 공을 바로 받아쳐서
풀카운트 왼쪽으로 좌익수 워닝 트랙까지 쫓아갑니다.
꽤 멀리 갑니다.
이 타구 담장을 넘습니다. 멜 로하스 주니어 솔로 홈런. KT 위즈가 한 점을 따라갑니다.
퍼올렸습니다. 오른쪽 뻗어갑니다. 우익수 뒤로 이 타구는 담장을 넘었습니다. KT 위즈가 기다리던 추가 득점. 멜 로하스 주니어 시즌 12호 투런 홈런.
선수와 조용호 선수가 우익수 라인에 있다는 부분이 참 크죠.
예, 로하스는 배트를 던졌습니다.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 홈런 멜 로하스 주니어.
오른쪽 가는 타구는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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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경기장을 사라져버렸습니다. 와, 멜 로하스 주니어 시즌 14번째 홈런포 그리고 back-to-back 홈런 바로 동점을 만들고 있는 KT입니다.
다음에 이제 성적들이 계속.
로하스마저 범상치 않은 타구를 날렸고 외야를 벗어나면서 로하스의 통산 100번째 홈런이 터졌습니다. 로하스의 3런 홈런. 오늘 경기 마침표나 다름없는 그 홈런을
시대입니다. 밀어치면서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뒤쪽으로 담장 근처 넘어갑니다. 벼락 같은 솔로 홈런. 오늘도 홈런을 때려냅니다. 멜 로하스 주니어.
로하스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밀어서 홈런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렇고요.
그렇습니다.
왼쪽으로 타구 쏘아 올렸습니다. 거대한 궤적을 그리면서 날아갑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 넘어갔습니다. 추격을 뿌리치는 솔로 홈런. 1위, 타점 공동 2위. 높게 솟구쳐 오른 타구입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담장, 담장 까마득히 넘어갑니다. 오늘도 선취 득점은 KT 위즈의 몫.
생각이 드네요.
네. 받아 때렸습니다. 오른쪽 주말 같은 타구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아, 그러네요.
로하스의 투런 홈런. 이번 시즌 19번째 홈런이 터졌습니다.
건가요? 왼쪽 쭉 뻗어가는 타구 담장 밖을 향해 바로 로하스의 타구가 이렇게 이재익을 상대로 올 시즌 20번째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대한 이해도가 좀 높은 선수들인 거죠.
그렇죠. 예.
예.
아하.
왼쪽에 높게 쏘아올린 타구는 아주 멀리 어디로 어디까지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 또 하나의 홈런포 시즌 21호 홈런. 한 점 더 도망가고 있는 KT 위즈.
주자는 1루. 2구째 센터 쪽으로 뻗어갑니다. 중견수 뒤로 갑니다. 담장 근처 담장 밖으로 멜 로하스 주니어. 로하스의 시즌 22번째 홈런과 함께.
이제 그러니까 6점 차 리드였고 오늘은 7점 차 리드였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른쪽 멀리 타구 담장 쪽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로하스의 동점 솔로포.
이제 스코어는 8대8. 받아 때립니다. 오른쪽 멀리 우익수 뒤로 담장 쪽, 담장 쪽 넘었어요.
아,
끝내기 홈런.
야, 로하스.
멜 로하스 주니어의 홈런, 경기를 끝냅니다.
기복 없는 활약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라인 드라이브 타구 오른쪽 우익수 뒤로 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아, 첫 타석부터 홈런을 쏘아 올립니다. 멜 로하스 주니어.
받아 때립니다. 오른쪽 멀리 이 타구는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 멜 로하스 주니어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이번 시즌 26번째 홈런.
러닝이 있었기 때문에
예. 잘 맞은 타구 오른쪽 뻗어갑니다. 담장 끝까지 뻗어갑니다. 첫 타석 홈런.
로하스 선수는 지금과 같이 이 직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치르고 있는 멜 로하스 주니어입니다. 타구 멀리 뻗어갑니다. 왼쪽으로 이 타구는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 멜 로하스 주니어 다시 한번 홈런, 시즌 28호 홈런을 뽑아냅니다.
타가 타점이 되면서 자, 이번에 로하스가 잡아당깁니다. 우측 갑니다. 로하스입니다. 로하스 선수의 두 점짜리 홈런까지 터지면서 KT 위즈가 확실하게 쐐기를 박는 모습을 만듭니다.
받아 때렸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뒤로 따라갑니다. 워닝 트랙 이 타구는 담장을 넘었습니다. 로하스의 석점 홈런. 다시 도망가는 KT 위즈. 1-1. 3구 받아 때렸습니다. 오른쪽 멀리 우익수 뒤로 따라갑니다. 이 타구는 담장을 넘었습니다.
넘어갔어요.
로하스의 솔로 홈런. KT 위즈가 다시 한 점을 도망갑니다. 로하스의 시즌 31호 홈런. 3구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뒤로 이 타구는 담장 쪽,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
큽니다.
로하스의 석점 홈런. 점수차를 벌리는 KT 위즈입니다.
오른쪽 가는 타구 큰 타구인데 멀리 날아갑니다. 계속 갑니다. 담장 33번째 홈런포가 터져나옵니다. 로하스의 투런 홈런, 오늘 경기를 굳혀버리고 있는 KT 위즈.
4구째 힘껏 당긴 타구 오른쪽 넘어갑니다. 로하스의 시즌 34번째 홈런, 오늘 경기 선제 3런포로 박종훈을 상대로 뽑아내고 있습니다. 2구째 잘 갖다 맞힌 타구입니다. 중견수 뒤로 담장 넘겨버립니다. 멜 로하스 주니어.
아, 완볼에서 너무 쉽게 들어간 공을 로하스 타자가 놓치지를 않았습니다.
일루입니다. 오른쪽 타구는 경기장 떠납니다. 오른쪽에 로하스의 투런 홈런. 로하스의 시즌 36호 홈런입니다. 3경기 연속 홈런.
2구 타격 높게 쏘아올린 타구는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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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드디어 터져나왔습니다. 로하스의 투런포. 적막했던 분위기를 완전히 깨뜨리고 있는 큼지막한 홈런포를 오늘 로하스가 본인의 첫 안타로.
선수의 그 팀 공헌도는 상당히 높죠.
그렇죠. 바깥쪽을 끌어당기면서 왼쪽 포물선을 그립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을 넘습니다. 시즌 38호.
많은 점수에서 따라갔어요.
오른쪽 코너로 비스듬히 걸렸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우익수 뒤로 담장 넘어갔습니다. 역전 투런. 믿을 수 없습니다.
좀 알 수 없는 재밌는 그런 홈런 경쟁 구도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잡아 당겼습니다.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오른쪽 담장, 오른쪽 담장을 그대로 넘겨버리는 멜 로하스 주니어. 홈런 경쟁자 바로 코앞에서 홈런을 때려내는 멜 로하스 주니어. 잡아 당겼습니다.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오른쪽 담장을 그대로 넘기는 멜 로하스 주니어의 기선제압의 투런 홈런, 시즌 41번째 홈런입니다.
고요. 홈런 1위, 타점 1위, 득점 2위를 기록하고 있는.
아, 잘 맞았어요.
자, 로하스의 타구가 오른쪽 그리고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시즌 42호 홈런입니다. 로하스의 솔로 홈런으로 만회점을 바로 뽑는 KT 위즈.
부분이 크게 작용이 될 것 같아요.
예. 잡아당겼습니다. 로하스의 타구는 까맣게 날아갑니다. 로하스의 홈런. 로하스 선수 홈런 부분 1위의 로하스 선수가 박치국 상대로 자신의 43호 홈런을 만들어내면서 한 점을 만회합니다.
때문에요.
예.
이제 눈에 익을 때가 됐거든요.
잡아당겼습니다만 높게 떴고요. 자, 펜스 근처까지 갔어요. 멀리 넘어갑니까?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로하스 선수의 44호 홈런이 터지면서 경기를 원점.
스피드 비거리하고도 연관이 있습니다.
네. 받아 때렸습니다. 오른쪽 이 타구는 담장을 넘었습니다. 로하스의 시즌 45호 홈런.
멜 로하스 주니어 역전 투런.
들기 좀 어려워요. 그렇죠. 이번엔 좌중간 멀리 높게 워닝 트랙 담장 넘어갔어요. 로하스의 투런 홈런. 시즌 46번째 홈런을 때려내는 멜 로하스 주니어.
몸쪽 변화구로 오른쪽으로 퍼 올립니다. 높게 떠서 타구는 담장, 담장 밖으로 멜 로하스 주니어 선제 투런. 별이 5개 로하스입니다.